나는 나는 똘똘이, 쫑알쫑알 똘똘이. 집에서 노래방처럼 노래 부르고 싶은데 어떡하죠? 우와, 노래방이 나타났어요. 그럼 똘똘이랑 같이 노래 불러볼까요? 마이크를 동전 노래방에 연결하고 뒷면의 스위치를 ON으로 하면 불빛이 반짝반짝 노래방이 켜졌어요. 귀여운 하트 동전 하나를 넣어주면 땡그랑!
500원에 노래 한 곡을 부를 수 있어.
노래방 책을 넘기면서 노래를 골라요. 나는 똘똘이송을 부를래요. 우와, 노래가 나와요. 나는 나는 똘똘이, 쫑알쫑알 똘똘이, 그냥 똘똘이가 아니야, 쫑알쫑알 똘똘이. 우와, 점수가 잘 나왔어요. 한 곡 더 불러서 100점 도전! 다시 동전을 땡그랑 놓고 노래방 책을 넘기면서 노래를 골라요. 이번에는 그대로 멈춰라를 불러볼게요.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우와, 100점이에요. 아직 끝이 아니에요. 똘똘이 마이크도 보여드릴게요. 한 손에 쏙 똘똘이 마이크. 뒷면에 스위치를 올리면 불빛이 반짝반짝 마이크가 켜졌어요. 음표 버튼을 눌러주면 똘똘이 동요 8곡이 순서대로 나오고 입술 버튼을 눌러주면
목소리가 재미있게 바뀌어요.
마이크 버튼을 눌러주면 우와, 목소리가 울리네요. 손바닥 버튼을 눌러주면 짝짝짝 박수 소리까지. 여러분도 똘똘이 동전 노래방과 마이크로 즐거운 동요 불러봐요. 그럼 안녕.